요즘 들어 우리에게 가장 부족한 것은 무엇이냐? 슈퍼셀의 고추만한 양심. 그것도 맞지만 눈 깜빡하면 살살 녹아버리는 코인이세요. 의도적으로 코인 쓸 곳은 뒤지게 많이 만들어 놓고서 예의 없게 공급은 본인 머리털 마냥 실종시켜버리신 고추 같은 분. 현재 브롤 패스 말고는 마땅한 코인 수급처가 없는데 요즘 코인 특가가 많이 나오는 이유가 이걸 노리고 돈 빨려고 그러는 것이에요. 얼마나 급하면 이딴 비응신 같은 실수를 하실까요? 대신 스타드롭은 나름 뒤지도록 퍼주니까 기어 같은 것 빼고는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시고 이럴 때일수록 조만간 140억 킬 찍으면 나오는 코인 샤워는 뒤져도 챙겨가시오. 곧 새로운 하이퍼차지가 예상되기도 하는 상황에서 딴 건 몰라도 코인만큼은 고추 단단히 부여잡으세요.